승격은 그렇다고 해서 느슨한 모습을 보인다면 곤란하겠습니다.
Caros espectadores, bem-vindos a este jogo que opõe.
이 경기장에서 오늘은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출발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결과는 예측하기 힘들지만 재미만큼은 보장할 수 있는 빅매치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어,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선수가 나왔습니다. 센터백 치고는 약간 피지컬이 작아 보이기도 하는데요.
물론 겉으로 보이는 피지컬만 보면 더 뛰어난 선수들을 얼마든 꼽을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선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네, 함께 뛰었던 선수들은 어, 이 선수를 역대 최고의 수비수라고 칭하기도 하는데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수비수로서 뛰어난 위치 선정 능력, 발밑 기술까지도 좋습니다. 불필요한 플레이를 하지도 않고요. 침착한 판단력도 빼놓을 수가 없죠. 전술적인 이해도가 높아서 어떤 감독이든지 좋아할 만한 선수입니다.
자, 때립니다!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환상적인 골입니다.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네, 잔뜩 노리고 때린 공이 날카롭게 휘어져 들어갔어요. 키퍼는 손을 쓸 수가 없었죠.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릴리앙 튀랑, 비에이라, 라민 야말, 스루 패스,
좋은 볼이에요.
지쿠, 슛! 멋진 선방! 자, 세컨 볼인데요.
아, 공수 전환이 빨라요.
튀랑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메시, 주드 벨링엄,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측면을 활용합니다. 라민 야말, 아, 공격수입니다만 수비에서도 역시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아, 벗어났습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찔러줍니다. 깃발은 아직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찬스가 옵니다. 상대 맞고 골라인 아웃, 코너킥입니다. 전반전 첫 번째 코너킥입니다. 전진합니다. 지쿠, 호마리우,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결. 오렐리앵 추아메니, 주드 벨링엄.
아, 파울 선언될 것 같아요. 자, 이건 있어요.
야, 찬스가 왔어요. 위험 지역으로 이어집니다. 사비 시몬스, 어떻게 할까요?
가나요?
찔러줍니다. 키퍼가 처리합니다. 앞으로 패스를 넣어줬습니다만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베베투, 릴리앙 튀랑 앞으로 찔러줍니다. 다비즈, 사비 시몬스, 어, 오늘 키패스를 얼마나 보여줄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뒷공간으로 기회입니다.
만들 수 있나요?
동료에게 연결되지 않... 여기서 들어갑니다. 점수 올립니다. 오스만 뎀벨레 이번 골로 통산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열 번째 골입니다. 수비수 사이를 노려서 골을 만들었습니다. 빈틈을 정확하게 캐치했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파렌세로서는 이제 자...
슛! 막아냈습니다. 그대로 걷어냅니다. 위험했습니다. 오렐리앵 추아메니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아, 기가 막힌 패스. 다비즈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비가 차단했습니다. 사비 시몬스. 자, 카운터 시도. 모이세 캔 뒷공간을 노립니다.
Foram indicados dois minutos de
아, 제쳤어요.
오, 빠져나왔어요.
compensação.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다시 한번 소유권이 바뀝니다. 모이세 캔, 주드 벨링엄 스루 패스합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아, 이번에도 파울이에요.
받았습니다. 발기술이 좋은데요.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지금까지의 경기 내용 어떠셨나요?
자, 두 골 차가 안심할 수 있는 스코어는 아니거든요. 반대로 전술에 큰 변화를 가져갈 만큼 급박한 상황도 아니죠. 확실한 것은 집중력을 높이고 실수를 줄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네, 오늘 경기 이제 후반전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후반전 시작합니다. 받았 메시! 마르티네스! 사비 시몬스
빠르게 움직여줘야 돼요.
제치고 몰고 나갑니다.
파울 선언되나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자, 때려야죠. 사비 시몬.
받을 수 있을까요?
어, 좋은데요.
있어요!
슈팅! 들어갑니다. 여기서 추가골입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한 박자 빠른 침투 패스를 받아서 골까지 연결시키는 굉장히 멋진 플레이가 나옵니다.
패스하는 선수, 받는 수벽했어요. 타이밍이 잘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이런 골은 나올 수가 없거든요.
점수를 석점 차로 벌리면서 꽤 멀리 달아납니다. 릴리앙 튀랑.